네, 송민순 전 외교통상부 장관이 회고록을 통해서 제기했던 문제죠. 2007년 대북 인권결의안 문제. 여기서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는지 이게 여전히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지난주 금요일이었습니다. 이 더불어민주당의 홍익표 수석대변인 전화 연결해서 인터뷰를 가졌는데요. 이때 홍익표 수석대변인이 이 송민순 전 장관의 정치적 의도를 제기하면서 이 국민의당 상임선대위원장 손학규 위원장과 가까운 사이고 소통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 후에 손학규 선대위원장은 사실이 아니라고 강력히 반발을 했는데요. 자, 지금부터 손학규 국민의당 상임선대위원장 연결해서 입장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위원장님.
예.
네, 계속 유세 이렇게 지원하고 계시는 거죠?
지금 원주에서 유세 마치고 서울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laughs> 많이 고단하시겠어요.
아, 뭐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홍익표 이 더불어민주당 중앙선대위 수석대변인의 발언에 대해서 강력히 반발을 하셨는데요. 사실이 아닌 잘못된 주장입니까?
저는 홍익표 의원 개인적으로도 잘 알고 친한 사람인데 수석 대변인의 위치에 있으니까 어쩔 수 없었던 모양이죠.
예.
이 민주당이 그 프레임으로 엮는데 아주 강한데 말이죠.
네.
이번 이것을 사실관계로 문재인 대표가 이 얘기를 했느냐 안 했느냐 뭐 이것으로 몰아가질 않고 그걸 얘기를 뭐라고 하는 사람들은 북풍몰이다, 색깔론이다, 음모론이다 뭐 이렇게 그런 프레임으로 이렇게 엮어로 몰아붙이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 사람은 왜 그랬을까 하는 생각인데 우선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송민순 장관하고는 친하죠.
예. 네.
제가 경기도지사를 할 때 국제자문도사 대사를 했고 당의 대표를 할 때 비례대표로 모셨고요.
예. 네네네.
그런데 이번 과정에서는 제가 작년 10월 20일에 강진에서 올라와서 지금 6개월 됐는데 그동안에 딱 한 번 봤습니다.
예.
1월 18일에 제가 날짜를 찾아보니까 1월 18일에 점심을 했는데 가회동에서 그것 말고는 지금도 전화 한 번 한 일이 없습니다.
예.
<laughs> 전화 한 번 한 일이 없어요.
예.
그래서 예, 이거 이 사람들이 왜 그러나 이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홍익표 수석 대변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위원장님하고 송민순 전 장관이 가까운 관계이고 소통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는데 뭐 1월에 한 번 만났는데 무슨 소통이 되고 있는 것이냐 이런 반론이시네요.
그렇죠. 1월 18일에 점심을 가회동에서 했어요.
네. 네.
그 이후로는 전화 한 번 없었고, 또 10월 20일에, 작년 10월 20일에 올라왔는데 그때 한참 회고록이 문제가 되고 있었을 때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전화 한 번 안 했었습니다.
그럼 혹시 그 1월에 한번 만나셨을 때 이 회고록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워낙 이제 그 논란이 됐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좀 나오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요.
<laughs> 예. 뭐, 그때 뭐 회고록에 대해서는 나는 그 전에 회고록 쓰고 있는 걸 알았으니까 송민순 장관이 어떤 사람이라는 걸 내가 아니까.
예. 네네.
그러니까 비례대표도 모셨죠. 이 국가관이 확실한 사람이고 외교적으로 아주 신중한 사람입니다.
예.
미국 사람들이 한국 외교관으로 제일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이 송민순 장관이에요.
네.
그래갖고 이 사람들 그걸 아니까 먼저 그때 뭐 제가 구체적으로 묻지도 않았고 사실은 1월 18일에 만났을 때 제가 이제 그 대통령 그 경선에 나올 생각이 있었으니까 나 좀 도와달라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 사람이 뭐 정치에 관계를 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그냥 안부 얘기만 하고 마쳤습니다.
네. 예. 아, 그러셨군요. 아무튼 그 홍익표 수석 대변인이 이런 주장을 했던 맥락은 뭐냐면 송민순 전 장관이 지금 뭐 이 회고록을 통해서든 아니면 최근에 다시 주장한 내용이 정치적인 행보다.
예. 예.
결국은 이제 바탕은 이거거든요.
예.
기본 판단은. 그럼 이런 그
글쎄, 그게 잘못됐다는 거죠. 근데 정치적인 판단이라고 하면서 민주당하고 상관이 있고, 국민의당의 선거대책위원장인 손학규하고도 관계가 있을 것이다, 뭐 이런데, 그런 자세가 잘못됐다는 거죠.
네네. 네. 예.
아니, 그 구체적으로 손학규가 송민순하고 전화한 게 뭐 정확하게 포착이 됐다든지, 또 만났다든지, 뭐 그러면 모르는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손학규 가까우니까 국민의당에서 지금 배후 조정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몰아씌우기 음모론을 얘기를 한다 얘기예요.
예. 음.
제가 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이 민주당의 분위기가 프레임 선수들이 돼갖고 얼핏하면은 이 저 북풍몰이다, 색깔론이다, 아니면 뭐 적폐 세력이다, 정권 연장이다, 뭐 이런 음모론으로 갖다가 뒤집어 씌우는 것이 아주 상습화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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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면 정리 차원에서 그러니까 다시 한번 확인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송민순 전 장관의 그 뭐 최근 어떤 그 주장 이런 데에 위원장님은 말할 것도 없고 국민의당하고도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다.
예. 예.
이렇게 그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아, 그러면요, 저 송민순 장관이 국민의당의 국회의원들 한 사람도 먼저 연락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겁니다.
예.
그래서 나 워낙 나하고 관계가 있으니까 그런데 여하튼 작년 10월 20일 이래로 그 1월 18일에 만나기 위해서 전화 통화를 한 것 이외에는 전혀 전화 한 번 없었고 그때 밥 먹은 것밖에 없었다 이런 얘기예요.
예, 예.
그것도 벌써 1월 18일이면은 이제 회고록 파문이 뭐 잦아들었을 때고 지금 그 저 대선 때 다시 불거져 나온 이런 게 있었을 때도 아니고 그런 것이고 지금 이 최근에는 일체 전화 한마디 없었다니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위원장님과의 관계 이런 문제는 이제 이 정도로 가름을 하도록 하고요. 자, 이제 그 사안의 본질인데, 자, 대북 인권 결의안 결정 과정이 어떻게 되는 것이냐라고 하는 둘러싼 이거에 대해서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색깔론으로 규정을 했습니다.
예. 네.
이런 시각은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네. 이게 이번 인권결의안 논란의 핵심은 지도자의 국가관에 관한 문제였죠.
네. 네.
아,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북한의 인권에 관한 문제에 대한 대한민국 정부의 입장을 정하는데 북한에다가 우리가 유엔에 찬성하니까 기권할까 또 무슨 뭐 반대할까 이런 것을 묻는다는 것이 있을 수 있느냐.
예.
지도자의 국가관의 문제인데 결국 그게 도덕성의 문제로 비화가 됐어요.
예.
이제 문재인 후보가 이게 저 했느냐 안 했느냐, 거짓말 했느냐, 뭐 송민순이 거짓말 했느냐 이런 이야기가 됐는데, 근데 저는 말이죠, 문재인 후보가 처음에 북한 인권 문제 관련해서 기억이 없다 이렇게 말을 했지 않았습니까?
예. 예.
난 그게 도무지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이런 얘기. 이게 다른 사항도 아니고 북한 인권 문제는 한국 정부에서 대북 관계에서 가장 핵심적인 이런 그 논란거리인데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이 그렇게 고민을 하면서 결정을 했었던 사항인데 비서실장이 자기가 어떤 얘기를 했는지 기억도 없다?
네. 예.
이거는 자기가 해놓은 말을 그대로 말하지 못하니까 뭐 사실 저는 뭐 거짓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 위원장님이 보시기에도 사전에 북한에 그 물어봤다 이렇게 보세요?
아니, 송민순 장관, 저는 뭐 그 문재인 후보가 그 당시에 비서실장으로 무슨 역할을 했는지 제가 알기 있습니까? 다만 저는 송민순 장관의 진실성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네. 예, 예.
제가 국제관계자문대사로 일할 때 이 양반이 남북관계에 대해서 얼마나 진지한 생각을 하고 있는가, 또 외교관으로 국가의 이익에 대해서 얼마나 투철한가 이런 것을 봤거든요.
예.
근데 이 사람이 그 회고록을 쓸 때 문재인을 겨냥을 해서 문재인 대통령 후보 나오는 것을 겨냥을 해서 뭘 일부러 왜곡한다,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그 그 내용을 이렇게 보면은 16일에 뭐 무슨 결정을 했고 18일에 서별관 회의를 했고 19일에 뭐 하고 20일 날 뭐 저 노무현 대통령이 뭘 했다 이제 이런 건데, 저는 송민순 장관의 국가관이나 외교관으로서의 자질 이런 걸로 봐서 또 회고록을 쓰게 된 경위로 봐서 그 사람이 일부러 문재인 후보를 끄집어내서 말을 만들 리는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관련해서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송민순 전 장관이 북한 대학원 대학교 총장직을 오늘 자진 사퇴를 했습니다. 학교에 누가 되지 않기 위해서라고 하는 이유를 댔는데요.
예.
이 점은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예. 아, 저도 그거는 뭐 송민순 장관다운 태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게 정치적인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니까 더더군다나 지난번에는 뭐 아직 대선이 바로 눈앞에 다가선 게 아니었었죠. 근데 지금은 대선 기간 중에 이렇게 돼서 모든 논란이 이제 그 자기한테 집중되고 하니까 뭐 대학교라는 데가 정치적인 논란에 휩쓸리면 곤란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 송민순 장관이 내가 그만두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으로 보여지고 그것이 송민순 장관의 책임 있는 자세를 보여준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뭐 이왕 그 위원장님 연결했으니까 몇 가지 좀 더 다른 문제 좀 여쭙겠습니다. 자, 어제 TV 토론 보니까 안철수 후보가 이 사드 반대 당론이 사실상 변경됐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요.
네네.
근데 위원장님 같은 경우는 사드 배치에 대해서 이제 반대 입장을 분명히 하셨던 분 아니겠습니까?
네. 예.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이런 당론의 사실상 변경에 대해서.
제가 지난번에 JTBC 토론에 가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예, 예.
안철수 후보가 사드 배치를 그냥 뭐 이렇게 받아들이자, 그 한미 간에 이렇게 합의를 한 거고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새로 대통령이 됐다고 해서 이거 없었던 걸로 할 수는 없다.
네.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그 당론에 이제 변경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 당론이라고 하는 것이 의원총회에서 의원들이 결정을 하는 건데 지금은 대통령 선거 기간 아닙니까?
예. 예, 예.
대통령 후보가 어떤 결정을 하면은 당 그걸 받아서 따라주는 게 당의 입장이죠.
아, 그런가요? 예.
저는 뭐 거기에 대해서 크게 생각지도 않고, 그때 이제 손석희 앵커가, 근데 왜 당론 변경 절차를 밟지 않느냐 그러는데, 아니, 지금 대통령 선거에서 의원총회를 그것 때문에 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네.
그렇잖아요.
예.
그리고 대통령 될 사람이 내가 대통령 되면 일단 사드 배치를 기정사실화하고 거기서부터 논의를 시작하겠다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누가 이의를 걸겠습니까?
예. 지금 그 위원장님 같은 지금 말씀에 따르면 대선 후보의 생각이라면 좀 당이 받아들여야 되지 않느냐 이런 요지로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국민의당에서 사실 이게 논란이 돼서 한 차례 이 당론 검토 의원총회가 있었는데 그때도 당론을 유지하기로 했었단 말이죠.
예, 예.
근데 요번에 이제 사실상 변경이 된 건데 오히려 그렇다라면 거꾸로 대선 후보가 이게 거듭 그러니까 의원총회에서 당론 유지 결정이 나왔던 사안이라면 이걸 그러니까 당의 정체성이라든지 후보의 정체성을 위해서 계속 유지해가는 것.
예. 예.
이게 당인의 도리 아니냐 또 역으로 이런 주장이 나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글쎄요. 근데 저는 뭐 당론 유지라는 게 얼마나 이제 확실하게 유지다 이렇게 결정이 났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제가 저 의원총회 의원이 아니니까.
네네.
다만 지금 대선이 한참 진행되면서 사드가 그 논란의 핵심 과제 중에 하나 아닙니까?
네. 예, 예.
근데 그 후보가 애초에는 그 결정 과정의 문제를 갖고 그 사드를 반대했는데 사드가 이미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예.
뭐 두 차례 들어온 거는 보도가 됐고 그 뒤에는 보안상의 이유로 그 이제 보도가 되지 않고 있는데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예.
그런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뭐 대통령이 된다고 해서 이걸 그냥 무작정 없었던 걸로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을 저는 뭐 국민의당 국회의원들 대부분은 받아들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위원장님 개인 소신은 사드 배치 반대. 이건 계속 고수하시는 겁니까, 그러면?
사드 배치라고 하는 것이 지금 사드의 사정거리가 200km라고 하는데 성주에 사드 배치를 해봤자 북한에서 그 서울을 공격하는 데는 유효사거리 밖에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그렇죠. 네네.
예, 뭐 그런 이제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사드를 더 들여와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하는데 군사적인 유효성의 문제나 또 더 중요한 것은 사드를 계기로 해서 한반도가 소위 그 미국의 MD 체제 안에 들어가고 소위 전선에 그 속하면은 여기가 자칫 전쟁의 위험성이 생기는 것이 아니냐.
네. 네. 네.
사드에 대해서는 중국이 이해 당사자인 만큼 중국하고 사전에 협의를 했어야 한다.
네.
그리고 앞으로 제가 그때 경선 과정에서 내가 대통령이 되면은 사드 문제를 갖고 미국과 중국을 한 테이블에 놓고 한반도 평화 문제를 논의할 것이고 북핵의 비핵화, 한반도의 비핵화하고 사드하고 한 문제이니까 같이 논의를 하겠다. 거기에 한국 정부가 주도적인 역할을 하겠다.
네.
이런 입장을 밝혔던 거죠.
알겠습니다.
자, 또 한 가지 문제인데요. 보도에 따르면 그 위원장님께서 어제 이 광주 송정 5일 시장을 찾아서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문재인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광주 시민을 존중하겠느냐, 전라도 사람들을 제대로 쓰겠느냐 이런 요지의 발언을 한 것으로 이렇게 좀 보도가 됐습니다.
네. 예. 네. 네네.
어떤 취지에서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아니죠. <laughs> 제가 강진에서 2년을 살지 않았습니까?
예, 예.
전라남도 도민들의 그 한이라고 그럴까? 그 가슴 속 깊이 있는 그런 그 마음의 어려움을 그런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런데 그 문재인 후보가 비서실장으로 있었던 노무현 정부 때 많은 뭐 같은 정부였었다고 하지만 이 사람들은 많은 인사차별이나 정책차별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이 뭐 이 사람들이 나를 뭐 내가 좋아서 찍어줬나 하는 것이 그냥 항상 뭐 저녁 자리에 앉으면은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집권을 한들 과연 호남 사람들을 제대로 우리 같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겠느냐, 이런 얘기죠.
음, 예.
예.
혹시 이런 말씀을 하실 때 이게 그 지역 감정을 자극하는 발언으로 이렇게 그 오해될 소지 이런 것들 혹시
지역감정은요, 무슨 제가 무슨 손학규가 무슨 지역감정입니까? <laughs>
그런 거 전혀 고려하지 않았던 거고요.
아, 그러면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저 손학규야말로 지역에 기반이 없어서 정치적으로 성공하지 못한 사람인데 무슨 제가 지역감정을 얘기를 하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지금 이 시각 바른정당이 아마 의원총회가 열리고 있을 텐데요.
네.
이제 보도에 따르면 유승민 후보의 사퇴 문제, 나아가 단일화 문제가 논의가 되고 있는 것으로 좀 보도가 되고 있는데, 자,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 가능성도 아직은 남아있다 이렇게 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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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제가 그 안철수 후보와 경선을 할 때,
네.
바른정당과 연대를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예, 예, 예.
바른정당이 워낙 제가 이제 처음에는 경선 들어가기 전에는 바른정당도 박근혜 정권의 탄생과 운영에 커다란 책임을 지고 있는 만큼 이에 대한 분명한 성찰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대통령 선거가 가까워오면서 바른정당이 자유한국당하고는 분명히 선을 긋고 있는 것이 점점 더 분명해지고 하니까 이제 그 문제를 이제 논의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지금도 저 개인은 그 생각에 변함이 없습니다.
네. 네네. 예. 네.
그러나 안철수 후보가 이제 자강론으로 국민만 보고 간다.
네.
정치 세력 간의 연대는 공학적인 연대로 맞지 않다. 뭐 이런 얘기를 해서 저는 제가 경선에서 졌기 때문에 후보의 생각을 존중을 해주고 또 제가 경선에서 졌기 때문에 전국을 다니면서 열심히 안철수 후보가 대통령 되기를 원하면서 운동을 하고 있는 거죠.
네네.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죠.
네.
고맙습니다, 위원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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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국민의당 중앙선대위 손학규 상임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이것을 사실관계로 문재인 대표가 이 얘기를 했느냐 안 했느냐 뭐 이것으로 몰아가질 않고 그걸 얘기를 뭐라고 하는 사람들은 북풍몰이다, 색깔론이다, 음모론이다 뭐 이렇게 그런 프레임으로 이렇게 엮어로 몰아붙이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 사람은 왜 그랬을까 하는 생각인데 우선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송민순 장관하고는 친하죠.
네. 네.
제가 경기도지사를 할 때 국제자문도사 대사를 했고 당의 대표를 할 때 비례대표로 모셨고요.
예. 네네네.
그런데 이번 과정에서는 제가 작년 10월 20일에 강진에서 올라와서 지금 6개월 됐는데 그동안에 딱 한 번 봤습니다.
예.
1월 18일에 제가 날짜를 찾아보니까 1월 18일에 점심을 했는데 가회동에서 그것 말고는 지금도 전화 한 번 한 일이 없습니다.
예.
<laughs> 전화 한 번 한 일이 없어요.
예.
그죠? 그래서 예, 이거 이 사람들이 왜 그러나 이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홍익표 수석 대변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위원장님하고 송민순 전 장관이 가까운 관계이고 소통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는데 뭐 1월에 한 번 만났는데 무슨 소통이 되고 있는 것이냐 이런 반론이시네요.
그렇죠. 1월 18일에 점심을 가회동에서 했어요.
네. 네.
국민의당의 선거대책위원장인 손학규하고도 관계가 있을 것이다. 뭐 이런데 그런 자세가 잘못됐다는 거죠.
네. 예.
아니, 그 구체적으로 손학규가 송민순하고 전화한 게 뭐 정확하게 포착이 됐다든지 또 만났다든지 뭐 그러면 모르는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손학규 가까우니까 국민의당에서 지금 배후 조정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몰아씌우기 음모론을 얘기를 한다 얘기예요.
예.
제가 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이 민주당의 분위기가 프레임 선수들이 돼갖고 얼핏하면은 이 저 북풍몰이다, 색깔론이다, 아니면 뭐 적폐 세력이다, 정권 연장이다, 뭐 이런 음모론으로 갖다가 뒤집어 씌우는 것이 아주 상습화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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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러면 정리 차원에서 그러니까 다시 한번 확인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송민순 전 장관의 그 뭐 최근 어떤 그 주장 이런 데에 위원장님은 말할 것도 없고 국민의당하고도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다.
네. 예.
이렇게 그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아, 그러면요, 저 송민순 장관이 국민의당의 국회의원들 한 사람도 먼저 연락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겁니다.
예.
그래서 나 워낙 나하고 관계가 있으니까. 그런데 여하튼 작년 10월 20일 이래로 그 1월 18일에 만나기 위해서 전화 통화를 한 것 이외에는 전혀 전화 한 번 없었고 그때 밥 먹은 것밖에 없었다 이런 얘기예요.
예, 예.
그것도 벌써 1월 18일이면은 이제.
네, 송민순 전 외교통상부 장관이 회고록을 통해서 제기했던 문제죠. 2007년 대북 인권결의안 문제. 아, 여기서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는지 이게 여전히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지난주 금요일이었습니다. 이 더불어민주당의 홍익표 수석 대변인 전화 연결해서 인터뷰를 가졌는데요. 이때 홍익표 수석 대변인이 이 송민순 전 장관의 정치적 의도를 제기하면서 이 국민의당 상임선대위원장 손학규 위원장과 가까운 사이고 소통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 후에 손학규 선대위원장은 사실이 아니라고 강력히 반발을 했는데요. 자, 지금부터 손학규 국민의당 상임선대위원장 연결해서 입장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위원장님.
예.
네, 계속 유세 이렇게 지원하고 계시는 거죠?
지금 원주에서 저 유세 마치고 서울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laughs> 많이 고단하시겠어요.
아, 뭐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홍익표 이 더불어민주당 중앙선대위 수석대변인의 발언에 대해서 강력히 반발을 하셨는데요. 사실이 아닌 잘못된 주장입니까?
저는 홍익표 그 의원 개인적으로도 잘 알고 친한 사람인데 수석 대변인의 위치에 있으니까 어쩔 수 없었던 모양이죠.
예.
이 민주당이 그 프레임으로 엮는데 아주 강한데 말이죠.
네.
이번 이후로는 전화 한 번 없었고 또 10월 20일에 작년 10월 20일에 올라왔는데 그때 한참 회고록이 문제가 되고 있었을 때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전화 한 번 안 했었습니다.
그럼 혹시 그 1월에 한번 만나셨을 때 이 회고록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워낙 이제 그 논란이 됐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좀 나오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요.
<laughs> 예. 뭐 그때 뭐 회고록에 대해서는 나는 그 전에 회고록 쓰고 있는 걸 알았으니까 송민순 장관이 어떤 사람이라는 걸 내가 아니까 그러니까 비례대표도 모셨죠.
예. 네네.
이 국가관이 확실한 사람이고 외교적으로 아주 신중한 사람입니다.
예.
미국 사람들이 한국 외교관으로 제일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이 송민순 장관이에요.
네.
그래갖고 이 사람들 그걸 아니까 먼저 그때 뭐 제가 구체적으로 묻지도 않았고 사실은 1월 18일에 만났을 때 제가 이제 그 대통령 그 경선에 나올 생각이 있었으니까 나 좀 도와달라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 사람이 뭐 정치에 관계를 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그냥 안부 얘기만 하고 마쳤습니다.
네. 예. 아, 그러셨군요. 아무튼 그 홍익표 수석 대변인이 이런 주장을 했던 맥락은 뭐냐면 송민순 전 장관이 지금 뭐 이 회고록을 통해서든 아니면 최근에 다시 주장한 내용이 정치적인 행보다.
예. 예.
결국은 이제 바탕은 이거거든요.
예.
기본 판단은. 그럼 이런 그
글쎄, 그걸 잘못됐다는 거죠. 근데 정치적인 판단이라고 하면서 민주당하고 상관이 있고, 국민의당 회고록 파문이 뭐 잦아들었을 때고, 지금 대선 때 다시 불거져 나온 이런 게 있었을 때도 아니고, 그런 것이고, 지금 이 최근에는 일체 전화 한마디 없었다니까요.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위원장님과의 관계 이런 문제는 이제 이 정도로 가름을 하도록 하고요. 자, 이제 그 사안의 본질인데, 자, 이 대북 인권 결의안 결정 과정이 어떻게 되는 것이냐라고 하는 둘러싼 이거에 대해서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색깔론으로 규정을 했습니다.
예. 네.
이런 시각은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예. 이게 이번 인권결의안 논란의 핵심은 지도자의 국가관에 관한 문제였죠.
네. 네.
아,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북한의 인권에 관한 문제에 대한 대한민국 정부의 입장을 정하는데 북한에다가 우리가 유엔에 찬성하니까 기권할까 또 무슨 뭐 반대할까 이런 것을 묻는다는 것이 있을 수 있느냐.
예.
지도자의 국가관의 문제인데 결국 그게 도덕성의 문제로 비화가 됐어요.
예.
이제 문재인 후보가 이게 했느냐 안 했느냐, 거짓말 했느냐, 뭐 송민순이 거짓말 했느냐 이런 이야기가 됐는데, 근데 저는 말이죠, 문재인 후보가 처음에 북한 인권 문제 관련해서 기억이 없다 이렇게 말을 했지 않았습니까?
예. 예.
난 그게 도무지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이런 얘기. 이게 다른 사항도 아니고 북한 인권 문제는 한국 정부에서 대북관계
네.